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다들 건강하시죠? 예, 오랜만입니다. 2월 달 첫 주 우리 공부하고, 그죠? 이제 석 달 만이다, 그죠? 예, 예. 아이고, 안거 한번 났네. <laughs> 다들 칩거해가지고 무문간 안거 한 분들 다 나셨어요. 어쨌든 뭐 이렇게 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세상이 온통 전 세계가 이렇게 됐는데 우리나라 국민 대단하시죠, 그죠? 그래도 이렇게 전 세계가 아직까지 이렇게 하는 나라가 없잖아요. 저희가 선거도 하고 말이죠. 66%가 선거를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외국에서는 희유하게 봅니다. 그렇게 하고 저도 이제 동국대에서 이제 강의를 화상으로 이렇게 화상으로 해가지고 그 발표도 안에서 그 각자 각자 처소에서 그렇게 해서 그 수업을 했었는데 동국대도 이제 이번 주부터 다 모여서 강의하는 걸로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그 좀 조심하셔야 될 게 그래도 마스크 다 하시고 그리고 잘 여전히 손 씻고 하는 거 잘 하시면 너무 다들 열심히 그렇게 해서 병원에 감기 환자가 없답니다. <laughs> 감기 환자, 동네 병원에 감기 환자가 다 마스크 끼고 다니고 너무 그 위생과 보건에 잘 하셔가지고 그럴 정도로 됐다 하니, 그리고 우리가 이 중국 미세먼지 덕을 좀 본 것 같아요. 이번에 그냥 마스크를 또 다 쓰는 게 습관이 되어 계셨고 집에 또 마스크를 또 좀 가지고 계셨고 그래서 이제 외국 같은 경우는 뭐 마스크 쓰는 분들은 병자들이 쓴다 이런 인식이 있어가지고 계속 안 쓰고 있다가 문제가 있었다 그러는데 우린 잘 했고요. 그래서 지금 한국에 지금 우리 나라에 그 제가 한국학 에세이라는 걸 불교신문에 쓰고 있는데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 좀 자꾸 긍정적이고 좋은 얘기를 해야 안 되겠습니까? 그죠? 뭐 이렇게 그 타너 스님이 한국이 시작하면 전 세계가 따라한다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차 타고 가면서 검진 받는 거, 드라이빙 스루, 그죠? 그것도 아주 그 저기 신천지 교회에서 생기자마자 6일 만에 했다는 거예요. 6일 만에. 6일 만에.
그리고 자가진단 키트도 벌써 다 확진자 16명 나왔을 때 벌써 다 만들었고, 그러니까 한국인들이 이렇게 잘 하는데 위기 때만 잘하는 게 아니라 평소에 좀 잘했으면 좋겠는데 <laughs> 위기 때만 잘하면은 평소에 문제가 생기잖아요. 이래 하여튼 여러분들 다 건강하시게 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감사하고 다행이고, 제가 원래 이제 작년까지 선문염송 공부를 하고 작년에 제가 강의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주중에 6번 내지 8번 강의를 했어요. 그렇게 했는데 이제 올해는 강의들을 거의 많이 줄이고 동국대하고 우리 금강선원만 남겨두고 강의를 다 줄였습니다. 경주도 안 가고 뭐 딴 데 안 가고 원래 이제 치과에서 글을 쓰겠다 그랬거든요. 치과를 저절로 해서 그거 안 그랬으면 할 수도 없을 정도로 지금 다른 모든 절에나 뭐 이렇게 강의도 뭐 없어졌고 하기도 힘들고 그랬는데 그렇게 해서 됐고요. 그 다음에 저는 지금 이제 탄허스님 강설집 그거 마지막 작업하고 있고, 지금 또 이제 혜암 스님 이제 우리 그 노스님이 원래 탄신 100주년이라 가지고 국제학술대회 하는데 그 논문 쓰려고 스님 테이프들을 다 듣고 뽑아서 쓰려고 그거 보는 게 바쁘고, 박사 논문도 원래 책 내기로 했으니까 그거 하고 있고, 뭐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하는 게 많아서 집에 많이 있고 이래가지고 격리를 안 그래도 하기 살이 좀 쪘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 제가 그랬지 않습니까? 경자년 신축년은 원래가 4.19 일어난 지 60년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조용하게 넘어가진 않을 것이다. 그래서 다들 집에서 연공을 꼭 하셔야 된다. 항상 댁에서 공부를 잘 하고 계셔야 되고, 이제 어떤 일이 있더라도 마음 흔들리지 말고 저기 하자 그랬죠. 예, 그러니까 그 연공하신 분들은 효과를 좀 보셨죠. 댁에서 절에 못 나오더라도 말이죠. 우리가 이제 이거를 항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앞으로 이제 이 뭐 사스, 메르스, 신종플루 해가지고 계속해서 이렇게 그 질병들이 생겼는데 평균 4, 5년 만에 하나씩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근데 앞으로도 이것이 계속될 가능성이 많죠. 많습니다. 많고 또 뭐 지진이다, 뭐 해일이다, 뭐 산불이다, 뭐 그다음에 바람 잘 날 없을 것이 분명하다. 여러분 이번 느끼셨어요? 이 우리가 그 경제라든지 공장을 돌리고 뭐 사람들이 너무 다니고 이런 것들이 좀 줄으니까 공기가 좋아지고 바닷물이 플랑크톤이 파랗게 되고 도해지에 동물이 내려와가지고 막 하는 나라가 많아요. 그럴 정도로 우리가 생태계를 이만큼 파괴하고 살았고 우리가 과학기술, 문명 뭐 이렇게 해서 살았지만 이것이 정상적인 것은 아니었다. 뭔가 좀 우리가 우리의 욕망이라는 이 이름의 전차가 너무 거침없이 달려오고 있었던 거 아니냐. 그런 후폭풍을 우리가 맞고 있지 않느냐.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 봐야 됩니다. 그저껜가 언제 도올 김용옥 교수가 나와가지고 강의하는 거 보셨어요? 거기 TV 보면은 중간에 장자 얘기가 나와서 유심히 봤어요. 이게 과학 물리학자가 나와서 얘기를 하고 과학 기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이제 4차 산업에 뭐 전부 다 로봇 컴퓨터 이걸로 AI 지능이 나오고 하는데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될 거냐, 예? 이렇게 이제 전염병이 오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봐야 될 거냐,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 물리학 하는 분은 입장은 기계 문명이라고 하는 것은 좋은 것이다. 우리도 그거를 발전시키지만 인간의 가치를 발전시켜서 할 필요가 있다 그랬는데 동양에서는 이렇게 본다는 거죠. 장자의 한 노인이 물을 깃고 있는데 두레박으로 물을 길어서 저자 나르고 나르고 이렇게 나르고 있는데 공자 제자 자공이 이제 밝았잖아요. 읍중누중이라 그래요. 이렇게 딱딱 잘 맞췄다는 거예요. 이 사람 그 경제적 관념도 좋았고 그 기계가 있는데 기계를 쓰시지 뭐하러 그 물을 어렵게 그렇게 날라서 그 물을 붓고 계십니까? 그랬더니 기계라는 말이 거기 나온다는 거예요. 기계는 예? 기계를 자꾸 다루다 보면은 기사가 생긴다. 기계에 일이 생긴다. 우리가 편안해서 자동차를 계속 몰고 다니지만 자동차를 몰고 다니면 자동차에 관련된 일이 생긴 거예요. 세차해야 되고 기름 넣어줘야 되고 기계 고쳐야 되고, 그렇죠? 거기에 대한 일이 생긴다. 기계에 대한 일이 생기면 기심이 생긴다. 기계에 대한 마음이 생겨요. 그죠? 기계에 대해서 집착하고 애착하고 더 좋은 기계를 사야 되고 뭐 이렇게, 그렇죠? 이 핸드폰 이거 여러분 10년 전 거 써도 사실 상관없어요. 계속 바꾸게 되는 게 이게 기심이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물 하나 길어 나르는 것도 지가 개인적으로 하지 않다 보면은 나중에 기계의 노예가 되듯이 해서 도와는 거리가 멀어진다 그런다. 노인이. 그 노인 나오는 장자에 나온 노인들은 다 도인이거든요.
예, 하나는 또 다른 얘기는 독수리가 계속 날아서 와서 자꾸 이렇게 위협을 주고 하니까 활로 그 독수리를 쏴서 죽이려고 장자가 활을 당기다가 갑자기 독수리 눈을 보니까 그 까치 새를 한 마리 이렇게 보고 있더라는 거죠. 노려서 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줄 모르고 까치는, 그죠? 까치는 또 지 먹잇감을, 예? 예, 사마귀를 노려보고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사마귀는 그것도 모르고 개미를 먹으려고 노리고 있대. 그래가지고 장자가 놀라가지고 화들짝 뛰어들어와가지고 방에 뛰어들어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왜 그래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큰일 날 뻔했다는 거예요. 내가 독수리를 쏘려고 했는데 내 뒤에 나를 노리는 놈이 있을 거 아니냐는 거야. 그게 겁먹고 내가 죽을 뻔했다 그러고 쫓아왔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요리냐? 우리가 앞만 보고 달려왔다 이거지. 이렇게만 가면은 발전되고 행복하고 물질이 풍요롭고 생산을 많이 하고 이러면 행복할 줄만 알고 우리는 우리의 먹잇감만 노리고 살아왔는데 이 뒤통수에 우리를 노리고 있는 새로운 반작용이 있을 줄 알았겠냐 이게요. 그게 이제 우리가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무조건 발전하면 된다라고 하는 것에 대한 새로운 한번 자연으로 돌아가는 그런 계기가 한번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그 물리학자가 제일 재미난 얘기를 했어요. 바둑도 이제 이세돌을 이겨요. 근데 걔들이 자체적으로 컴퓨터 안에서 공부를 한다는 거예요. 습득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시간이 지나면 점점 발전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럼 이렇게 되면은 인간이 기계한테 종속되지 않겠느냐? 그럼 기계가 인간보다 못한 게 뭐냐? 이렇게 질문했더니 물리학자가 말하는 게 뭐냐면 기계가 인간보다 못한 게 욕심이 못하답니다. 인간이 제일 욕심 많은 거라. 욕심이 많은 게 인간이. 인간 욕심 제일 많다. 그러니까 인간 끊임없이 뭔가 만들어내죠. 생각을 사유를 해서 만들어내죠. 그러니까 컴퓨터는 데이터 안에서만 저기가 되지만 인간의 그 욕망만큼 다 안에 프로그램이 다 되기는 쉽지 않게 않겠네요. 그러면 이제 그 기는 거기까지만 얘기하고 끝이 났는데 한 가지 빠진 게 있더라 이거지. 기계와 인간의 다른 건 마음이잖아요. 그 다음에 욕심만 있는 게 아니라 원력이 있다는 걸 모르는 거라. TV에서 아무리 얘기를 해도 불교 공부를 안 하면 이제 그런 결론이 나고 말아요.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기계의 어떤 그런 것도 설명하기도 좋은데 인간이 단순히 기계보다 더한 것이 욕심만 많다라고 부정적으로 얘기할 것이 아니라 성불을 하고자 하는 원력이 있다.
그럼 이 세상을 천지지간 만물 중에 유인이책이라 인간이 가장 귀한데, 이 인간들이 여기에서 단순한 욕심만 부리는 것이 아니라 허심을, 마음을 텅 비움으로 인해서 이 우주 이치를, 자연의 이법 이치를 알아가지고 이 세상을 정토의 극락세계로 만들고자 하는 그 원력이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뭐든지 사유를 할 때 이런 방면에서 생각을 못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계를 발전시켜 놓고 좋게 했다가 또 그게 문제는 인간의 그런 욕심 때문이다 이러고 다 뭉개버리면 그게 뭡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 공부를 했을 때 터지는 게 육신통인데 오신통은 다 해결이 됐어요. 천안통, 천이통, 뭐 신족통. 누가 요즘 멀리 뭐다로 그렇게 그 연습하는 사람 없어요. 축지법 옛날에 연습하던 도인들 많았거든요. 조선시대에도 축지법 하던 분 계셨어요. 산을 막 뛰어서 넘어가는 분들 계시고 했거든. 누가 요즘 그거에 운전면허 따고 뭐 비행기 티켓 끊으면 되지. 근데 마지막으로 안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누진통입니다. 누진통. 예, 자기 이 번뇌를 해결하는 마음. 이거는 쉽게 해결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월이 아무리 흘러가도 불법의 진리는 더 빛을 발할 것이다. 인간의 마음이라고 하는 불법의 진리라고 하는 건 더 빛을 발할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세상이 조금 말세이기 때문에 여기 우리가 좀 적응을 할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지난번에도 제가 1월 달부터 미륵 사상을 보자라고 하는 게 우리 불자 여러분들의 원력이 좀 있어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불자 여러분들이 그냥 소소하게 일단 나의 개인적인 자리적인 부분, 그 다음에 내 수행하는 부분, 여기서 좀 더 한 걸음 나아가서 우리 전체가 공동체가 똑같은 불자 여러분들이 가져야 될 마음에 어떤 공동의 그 원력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우리가 사는 주변, 우리가 사는 사회, 도시, 국가, 우리 민족 전체가 어떤 공동의 아주 훌륭한 이상적인 원력을 가지고 좀 의미 있게 좀 살아보는 그런 원력이 좀 필요하지 않겠느냐. 이래서 이제 미륵사상을 공부하자고 한 겁니다. 여기에서 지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 국가가 좀 나라가 좀 화합을 하고 화쟁을 해서 좀 이 갈등을 해소해서 한마음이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코로나라고 한 거 오니까 화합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점점 세계가 지구촌이라 그러고 이제 그 하루 만에 말이죠. 외국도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세계가 돼서 이제 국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전 세계가 하나의 공동체도 얘기하지만 당장에 이런 질병이 딱 생기니까 어떻게 됩니까? 국가가 더 강력해졌죠. 모든 사람이 국가를 단위로 논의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어느 나라 사람은 못 들어온다. 우리나라 비행기가 어디 가도 못 들어갔다. 이런 얘기를 듣잖아요.
이게 국가주의라고 하는 것이 이 나라가 저 나라를 해치기 위해서 폭력으로 쓰고 뭐 이런 부분이 아니라면은 그 나라 전체가 공동으로 훌륭하게 단합해서 좋은 원력을 가지고 이상적인 목표를 가지고 건전하게 잘 나아가는 부분에서 있어서의 국가, 옛날 말한 제국주의 식민지 건설하고 다니고 이런 거 말고 말이죠. 그런 쪽으로는 앞으로도 우리가 더 고민을 해야 되고 발전을 시켜야 될 필요가 있겠더라. 그러니까 결국엔 우리는 우리나라라고 하는 한 단위를 벗어나서 지내기가 어렵고, 이런 부분에서 국가와 국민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어쨌든 단일 민족으로 하나의 어떤 공동체적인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질병에도 잘 대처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생각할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우리 이제 미륵경전을 다시 재개를 하게 됐는데, 뭔가 이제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이 바른 마음을 가지고 주변을 잘 보살피고 조금씩 양보하고 뭔가 이득이 되도록 이타행을 하는 부분에 조금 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번에 우리 불교가 대단했죠. 집단 감염이 하나도 뉴스에 나온 게 없었어요. 그죠? 우리 절에 꼭 나와라. 뭐 우리는 뭐 우리대로 간다. 이게 하나도 없잖아요. 예, 이제 제가 이게 상황을 보니까 정부에서 방침이 서서 뭐 문화부 같은 데서 그 교단에 조계종의 얘기가 오면 이 절에다 이제 연락이 옵니다. 그러면 그대로 하라는 대로 다 했어요. 우리는. 우리 불교에서는 이런 부분들이 생각하면서 과연 역사와 전통은 속일 수가 없다. 우리 불교는 나라가 문제가 있을 때마다 호국 불교의 전통이 있었잖아요. 내 개인적으로 좀 이득을 좀 보는 걸 안 하더라도 국가를 위해서 우리가 조금씩 다 희생하고 서로 돕고 협력하고, 이게 가장 강했던 것이 우리 한국 불교의 호국 불교의 전통입니다. 그런 부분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앞으로 우리 불교가 나아가야 될 좋은 그런 전통들이 있다 하는 걸 생각을 하시게 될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에 이제 그래도 우리가 미륵 삼부경을 다 봤어요. 그죠? 미륵 하생경, 미륵 상생경, 미륵 성불경을 보셨고, 지난번에 이제 그 우리 불연묵토설 해서 제가 이제 썼던 논문에 있는 한반도 미륵 하생 사상이라고 해서 이렇게 고찰하는 걸 쭉 보셨는데, 오늘은 이제 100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좀 개인적으로 다들 개인 수행도 하시고 뭔가 힘을 모아서 이렇게 기도를 좀 하십시오. 아시겠죠? 예. 그리고 이게 지금 우리에게 일어난 한 마음이, 여러분 이게 연기의 세계, 법계 연기의 세계라는 걸 눈으로 확인하셨을 것입니다. 내 한 사람 병이 걸리면 주변에 있는 사람이 전부 연기에 의해서 다 같이 병이 걸리고, 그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럼 반대도 마찬가지라고요. 한 사람이 수행을 잘하면, 1인이 발진기원하면, 그죠? 능엄경이 있듯이 한 사람만 발심을 잘해가지고 수행을 잘하고 있으면 시방허공이 실계소원이라, 그죠? 온 시방허공 세계가 다 녹아내린다. 한 사람이 정진을 잘하고 있으면 그 주변에 있는 분들이 바이러스 감염되듯이 쫙 퍼져나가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퍼져나갔는지 이게 추적이 불가능할 정도로 그 외국에도 퍼지고 다 퍼져나간다. 햄버거 먹는 거 드라이빙 스루로 차에서 가면서 햄버거 그냥 사 먹는 거, 그 아이디어를 낸 한 사람의 마음에서 나온 거 아닙니까? 그 한 아이디어를 바로 여기에 적용시키자 해서 지금 전 세계가 다 따라합니다. 전 세계가 다 따라해요. 한국형 모델이라 그래요. 이제 감염이 오면 이런 식으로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한 사람의 마음이 그렇게 중요하고, 한 사람의 지혜, 한 사람의 발심, 한 사람의 수행, 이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연기의 세계예요. 연기의 세계. 예, 연기의 세계예요. 그래서 아주 세상에 일어나는 일들을 잘 보셔서 전부 이 불교적 관점, 여러분이 배우신 불교의 근본 진리들, 교리들, 그 다음에 그동안 공부하셨던 수행에서 느끼셨던 그런 체험들을 바탕으로 해서 작은 것 같지만 내 주변을 이렇게 쫙 그 기운을 서로 같이 퍼뜨리신다면 이게 세상을 결국 맑게 하고 청정하게 하고 불국정토를 만드는 것으로 이제 그 기여를 하게 됩니다. 우리 한국 땅은 불연국토다. 지난번에 그랬잖아요. 부처님 인연 있는 국토다. 그래서 통일신라가 되자마자 불국토설이 나와서 그게 입각해서 세워진 절이 불국사다. 그래서 그런 정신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진표율사라는 분은 이제 미륵 삼해도량이라고 하는 그 곳을 금산사, 법주사, 금강산 발현사 이 세 군데를 건립을 하셨어요. 근데 이분이 이제 말하자면 삼국이 통일신라로 넘어가는 시기이지만 어쨌든 전쟁을 했잖아요. 삼국이 전쟁을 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김제 쪽에서 태어나신 분이에요. 희한하게 타너 스님하고 똑같아, 고향이. 김제 만경이, 만경. 여러분 만경평이 아시죠?
제가 탄허스님 저기 생가를 답사를 갔었어요. 답사를 연구할 때 답사를 갔는데 처음에 옛날 그 주민등록 이 주소라 못 찾아가지고 거기 이제 면사무소 막 이렇게 찾아가니까 막 너무 안내를 잘 해주시더라고요. 그 갔더니 그 동네가요 아주 지평선 중학교라는 게 있어요. 지평선 이름이 희한하죠. 근데 지평선이 보여요. 아주 이렇게 넓은 그 평야가 보이는데, 근데 탄허스님 그렇게 가난하셨대요. 그 집이 그 만경평야인데 일제들이 수탈이 심하고 그다음에 또 가난하면 어쩔 수 땅이 없고 그러죠. 그러면 이제 소작해야 되고 이러니까 가난하셨던가 본데, 이 지금 진표율사라는 분이 이 만경에서 태어난 분이에요. 그래서 출가를 금산사에서 했고, 금산사를 했고. 근데 이분이 이제 말하자면 이제 후백제잖아요. 백제가 망한 후백제인데 이분이 말이죠, 이제 사유가 달랐던 거예요. 우리가 뭐 통일을 했어야 되는데 뭐 어떻게 해서 뭐 이런 개념이 아닌 거예요. 우리가 서로 서로 미륵이 우리 땅으로 오셔라고 아주 선의의 경쟁을 했던 그 나라가 이렇게 전쟁을 일으켜서 이렇게 돼버렸으니 이 우리 땅으로 미륵이 오셨으면 좋겠다고 하는 게 이루어지지 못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대속 참회를 하는 거죠. 대신 참회를 하는 겁니다. 대신 참회를 해요. 여러분, 제일 중요한 게 불교에서 첫 번째 계율이 불살생 아닙니까? 살생하면 안 된다 그랬는데 서로 좋은 의미로 경쟁을 하더라도 전쟁을 일으켜서 살생을 해버렸으니 이게 큰 과보를 받겠구나. 우리 땅으로 미륵이 안 오시게 되면 어떡하냐. 이렇게 해서 혼자서 이분이 이제 참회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게 이제 오늘부터 보는 이제 진표율사의 이야기 뒤에 삼국유사의 진표율사 얘기들을 쭉 한번 보는 거죠, 우리가. 그래서 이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어찌 보면 말이죠. 지금 우리나라 좀 분단이 되어 있고, 그렇죠? 동족 상잔의 그 비극이라고 하는 전쟁을 또 우리가 6.25 전쟁을 치렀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안에서도 갈등들이 있고, 이럴 때에 이 진표율사의 사상을 한번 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이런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진표율사 하면 제일 먼저 떠올려야 될 것이 여러분, 진표율사라는 거예요. 계율을 주는 거죠. 계율. 다시금 우리가 불교의 근본인 계율을 어기고 살생을 범하고 이랬기 때문에 다시금 계율로 이 바르게 사는 운동, 이거를 다시 하는 겁니다. 법과 질서를 잘 지키는 거죠. 사회적으로 얘기하면. 그 다음에 내 이득을 챙기기 위해서 남을 해롭게 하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미륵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십선법을 닦여서 선업을 짓는 거죠. 선업을 지어서 이 생에 미륵이 안 오신다면 우리가 도솔천에 올라가서 미륵 법문을 들으러 올라간다는 사상이니까 그건 십선을 닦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것이 첫 번째가 계율에 입각해서 바른 생활, 정업, 바른 업을 닦는 것, 그리고 이 땅으로 미륵이 오시도록 다시금 발원하는 것. 이게 이제 우리에게 던져준 진표율사의 가르침입니다. 그래서 항상 계율을 받으실 때 자장율사, 진표율사가 나와요. 자장율사, 진표율사. 자장율사는 중국 오대산에 가서 문수보살에게 계를 받아오셨고, 진표율사는 이 부사의방에서 수행을 하셔서 지금 계를 받게 되시고 하는 과정이 나옵니다. 그 부분을 우리가 오늘 한번 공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뭐부터 보느냐 하면은 100쪽에 나온 그 진표율사에 관련된 내용들은 나중에 종합적으로 설명을 하면서 한번 보시기로 하고, 삼국유사를 한번 보시자는 거예요. 어디를 보시냐 하면 여러분 뒤로 쭉 넘어가겠습니다. 155쪽 보세요. 155쪽에 보시면 진표전간, 진표율사가 간자를 전하다라고 하는 게 있죠. 그죠? 여러분, 일연 스님의 삼국유사는 고려시대에 쓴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유사라고 하는 개념이 뭐냐면 나물유자, 그죠? 나물유자의 역사사자가 아니라 일사자예요. 그럼 뭐가 어떻게 됐느냐면 통일신라가 통일을 하고 났을 때에 이제 역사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삼국시대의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씁니다. 역사를 쓰죠. 근데 김부식이 쓴 삼국사기가 있지만 이건 이제 승자의 역사이기 때문에 그 중에 빠진 역사가 있을 수 있죠. 그러니까 불교에 관련된 게 빠질 수도 있죠. 그러니까 빠져 있는 것들을 끌어모은 거예요. 스님께서. 예. 그래서 여기에 이제 삼국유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하나가 뭐냐면 단군이 비로소 나오는 거죠. 본격적으로 역사에 단군이 나옵니다. 단군이 나와요. 단군이 나오고 불교적인 내용, 그 다음에 우리 국가들이 건립되어 왔던 신라, 고구려, 백제, 가야까지 이런 것들이 여기 쫙 나오고 이제 불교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옵니다. 삼국시대에 불교를 논하지 않으면 할 게 없죠. 그래서 그 가운데에 이 한 분의 스님이 이 진표율사는 이게 삼국유사에 세 군데나 나와요.
그러니까 진표 전간이 나오고 160쪽 보시면 관동 풍악 발현수의 돌에 새긴 글 이렇게 나오잖아요. 관동 풍악 발현수 석기라고 나오잖아요. 그죠? 네. 요게 이제 이거는 그 발현사니까 금강산이겠죠. 금강산 발현사에 진표율사 관련된 이 비석이 있는 거예요. 비석을. 거기 있는 내용을 여기 또 기록으로 남겨놓은 겁니다. 일연 스님이 이걸, 일연대사께서 이걸 안 해놨으면 지금 우리가 볼 수가 없을 겁니다. 지금 그 발현사 석비가 없거든요. 그게 하나 또 있고, 또 165쪽에 보시면 심지계조라고 해서 심지 스님이 진표율사의 그 뒤를 잇다라고 하는 게 165쪽에 나와요. 그렇죠? 그래서 진표율사에 관해서만 삼국유사에 세 군데나 나온다. 이게 드뭅니다. 원효대사, 의상대사도 이만큼 없어요. 진표율사는 세 군데나 이렇게 나온다. 그러니까 일연 스님이 굉장히 이 진표율사를 중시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내용을 좀 쭉 보면서, 그럼 진표율사에 대해서 지난번에 저기 제가 부사의방 갔던 그 사진 보셨죠?
네.
예, 거기가 이제 부사의방, 변산반도 부사의방인데, 거기에서 이제 정진하셨는데 우리 스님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좀 봅시다. 그래서 제 155쪽에 진표가 간자를 전하다 하는 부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